하루 십 분 심호흡으로 수명 오 년 늘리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하루 단 십 분 올바른 심호흡만으로도 수명을 오 년이나 늘릴 수 있다는 거예요. 먼저 왜 심호흡이 장수에 도움이 될까요? 깊은 호흡은 우리 몸의 산소 공급을 늘려서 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줄여줍니다. 또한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 혈압을 낮추고 심장 건강을 개선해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사 초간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칠 초간 참았다가 팔 초에 걸쳐 입으로 내쉬는 거예요. 이, 사 뺄 셈표 칠 뺄 셈표 팔 호흡법을 십 분간 반복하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또는 잠들기 전에 하시면 효과가 더 좋아요. 특히 오십 세 이후에는 폐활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더욱 중요합니다. 단 십 분으로 건강한 백 세 시대를 준비해보세요.